시작할게요. 야, 상대볼, 상대볼.
상대 볼이야, 상대 볼. 오케이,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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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
왜 맞게 찍고 있는 건가 이거?
왜? 너무 커?
아니 아니 영 점 육인데 원래 여기 시간이 떠야 되는데 여기 시간이 뜨네?
아, 나이스 나이스.
어, 이거 왜 자동 전환이 안 되지? 다시 해볼까?
뭐가 안 돼?
아, 이게 가로로 돌아가야 되는데 세로로 돼 있는데?
아, 촬영은 상관없지 않나?
맞지? 그런가? 뒤집어서 올릴 수 있겠지?
모르겠다. 잠깐만. 어디 갔어?
아, 나이스 홍수.
여기 있다, 세로.
어, 이거거든 원래? 왜 안 눌려?
야, 씨.
<laughs> 잠깐만. 어, 됐다. 근데 왜 안 돼?
이거, 이거, 이거 눌렀잖아.
아니 아니.
어, 그러네. 안 되네.
왜 안 돌아가? 한 번 더 해볼까? 잠깐만. 될 텐데.
오. 와.
안 돌아간다.
그렇지.
야, 트래핑 나이스. 야, 미쳤다 미쳤다.
많다 많다. 아이고야.
아까 얘기했던 게 너가 평소보다 오늘 시야가 좀 작아진 느낌.
아, 맞아.
아, 힘들어서 그런가?
어, 컨디션도 안 좋기도 한데 내 생각보다 내가 상대를 잘 모르잖아. 빠르더라고. 그걸 몰랐어.
빨라.
어. 몰라. 오늘 아, 잘 안 되네. 안 하니까 좀 이상한 거 하게 되고.
아니야. 첫 판이야, 첫 판.
그럴 땐 그냥 더 주고 움직여.
야, 호성아! 화이팅!
야, 사이드로 가, 사영아, 사이드로.
와!
사영아, 사영아, 웬만하면 사이드로 가야 돼, 사이드.
야, 안 되겠다. 저분은 섭외를 해, 한번 해봐야겠는데? <laughs> 저분은 마음에 드는데.
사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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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만하면 사이드로. 사이드로 풀어.
좋았어, 좋았어.
좀 더 끌면 돼, 안 나와.
다 가면 안 돼. 다 가면 안 돼.
여기 호상 나와야 돼, 여기 하면 나와야 돼.
이 대 일 각 나왔네. 까비.
자, 사이드로 간 다음에 여기 바로 미드로 가야 돼. 아니, 아니, 공이. 공이 미드로 가야 돼.
줄때 있었어, 내가 못 봤어?
어, 있었어, 있었어.
종민이 있었어, 종민. 꺼내야, 꺼내야.
아, good 패스. 형님 여기 여기 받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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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주고. 아, 이런 패스 좋아, 창이.
아, 여유 좋아, 여유 좋아. 어?
아, 뭐 하는 거야?
어? 야, 화이팅해, 동수야, 화이팅!
동수야, 동수 화이팅해. 어, 어.
바, 야, 반칙이야, 골이야. 종빈아, 하나만 해.
종민아, 이거 골이야 뭐야? 골이야?
<laughs> 존나 뻔뻔해. <laughs> 끝까지 하네, 저거. <laughs>
민아 좋았어. 가운데 너무 넓다.
아, 아박고.
어, 정이 오랜만에 나오더니 몸이 무거워졌어.
형님 더 받아, 더 받아야 돼, 더 받아야 돼. 이 차에 그냥 올라와도 돼. 오케이.
겹친다, 겹친다, 겹친다.
나이스.
창, 창이 받아, 창이 받아, 창이 받아. 가까이 가서 받아.
저런 거, 저런 거, 저런 거 말하는 거야. 사이드로 가야 된다는 게 저런 거야. 좋아, 찬양이 좋아.
대놓고 가운데 째고 있는데. 준아, 여기 가운데만 째고 있어. 사이드로 가야 돼.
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
어, 민아 좋다.
잘 긁었다. 아, 까비. 어, 민아 나이스.
아, 동수 수비커버 좋다.
그냥 보고 가야지, 어디가.
아, 아저씨들, 아저씨들. 일 부 뒤로, 일 부 뒤로. <laughs> 말은 잘 들어요, 아저씨들이. <laughs>
너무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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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, 잘 나온다, 이거 좀. 아, 너무 잘 나왔다.
나이스. 나이스.
준아, 마무리.
아, 까비.
분명히 오른발인데 안
야, 호석이 나이스 수비.
아, 민아 good!
<laughs> 그렇게.
갇혀, 갇혀, 가면 안 돼.
아, 형 집에 나왔어.
이거 바꿔 가야 되는데. 아, 이 왼발잡이들이 존나 문제 많네.
아우 까비.
고현이는 진짜 조기 축구다 이제. 아, 이게 애들이 요즘 무리를 많이 하죠.
좋아. 나이스. 호사 뛰면 니 거다 이거. 아우 까비.
어, 좋다. 잘 내렸다.
와.
아우 씨, 좋았는데.
이게 무리하는 것도 맞는데 템포가 빠르니까 시야가 더 좁아져서 안 보이는 것도 있을 거야.
어. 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.
와. 노골 노골 노골.
들어간 거 아니야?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들어갔어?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그래?
어.
죄송해요. 골 골 골.
아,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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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<laughs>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야, 그럴 때일수록 프로 습관이 나오잖아.
슛 못하게 발을 뻗어야 되는데
어.
습관이 잡혀야 돼. 그냥 주고 움직인다.
많이 아쉽네.
주고 움직인다.
내가 있으면 바로 좀 막았는데 슛.
약간 어, 안 풀리니까.
손이었는데? 손이었어.
안 풀리니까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.
맞아, 맞아. 그게 맞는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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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슛을 못하게 내가
다른 애들 말고 나는 안 풀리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더 오기 부렸어.
커트. 아, 어, 어, 그지, 그지.
뻔한 각이었어가지고.
뭔가
그럴, 그럴, 나도 안 풀릴 때 계속 하는 게, 그러니까 뭐 내가 two two 그거 하잖아.
어.
어, 아, 안 풀릴 때 하지 말고
마무리해라.
아이.
주고 움직여, 주고 움직이자. 그럼 더 잘 풀리더라.
아, 종민 good. 종민 good. Nice, 종민 good.
아, 종민 좋은데?
야, 고라니 나이스. 야, 하나 입어. 안 꺼내 주워 입어.
요거 좋아 보인다.
애들이 싫어할 수는 있는데.
비밀이야?
누구 거지? 아, 종민이 거다.
어? 와. 아, good, good! 시도 good!
너 왜 안 찍고 있냐?
근데 나 아까 우리 뛸 때 포지션이 좀
찍고 있잖아.
어, 찍고
어.
이해가 안 됐어.
있구나. 아, 나.
근데 안 뒤집혀 이게. 계속 이렇게 가.
그러니까 나 위에 있다 그런
어.
뭔가
위에 있는 줄 알고.
어.
그 수비가 없어서 내가 거의 수비 쪽으로 계속 갔어.
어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괜찮으세요?
그러니까 뭐, 뭐, 수비가 없었다는 말이지.
그러니까 이 일 이를 한 건지 삼 일 이를 한 건지.
삼 일 일인데 내가 많이 올렸지.
어.
그리고 마지막에는 내가 공격으로 올라가고.
나 포함 두 명이었어, 느낌이. 수비가. 난 미드인데. 그런 게 있었어.
어, 국회, 국회.
그러니까 다 올라갔을 때 역습 맞으면 그럴 때 있긴 하다. 근데 그거는 영상 봐봐.
계속 거의 느낌이. 일단 아니 첫 판에 내가 내가 똥 쌌어서 이상.
아, 삼일일인데 맞아, 첫 판에 얘 똥 많이 쌌어. 범인 상하였거든.
맞아, 그건 맞아.
야, 우리가 문제가 축구하다가 뺏기는 게 문제야, 공격하다가.
후, 후보군 몇 명이었는지 알아? 이사가 최한도 <laughs> 그리고 하나 누구야? 한 명 누구 또 있었는데 허준이었나? <laughs> 후보군 세 명이었는데.
아, 나도 후보군이었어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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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, 너 나와야겠다. 우리가 이게 공격하다가 안 뺏기면 되는데 뺏기는 게 문제야.
맞아, 맞아.
근데 뺏기는 거는 있을 수 있는데 나는 이제 뺏겨서 역습 당연히 중요한데 우리 할 때가 난 되게 좀 별로였다는 느끼는 거야. 우리가 할 때가.
야, 야 잠깐 찍어주라. 나 담배 하나 피고 올게. 피고 올게.
응.
얼마 안 남았어.
삼일일인데 우리가 이일일처럼 계속 했잖아.
계속. 어.
어.
그래서
그러는데 근데 그 이일이가 됐을 때 그 삼일일이어서 항상 그 포지션을 못 지키잖아.
어.
이가 됐을 때는
근데 뭔가 우리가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도 이 일 이 느낌으로 출발을 하는 거야.
이가 되면은 나는 이 두 명이 이렇게 벌려져 있어야 되는데 그 승준이 중앙에 있어야 돼. 이인데도 오른쪽에 비어있는 이가 돼버리고 이런
어. 그래서 내가 커버를 많이 해보고.
그걸 얘기한 건데.
몇 분이야?
지금 십 분.
거의 다 됐네.
아, 집중해, 집중해.
어.
밤부터 제대로 가보자.
음.
아, 아 뛰니까 소화 좀 될 것 같기도 하다.
아, 보고 좋아하지, 보고 좋아하지.
나, 나도 소화된다. 아, 저 사람 잘한다.
잘해.
발이 한 발이 더 빨라.
힘들어요.
아, 동수 나이스다. 어, 나이스 마무리. 오, 안경, 안경, 안경. 주고받아, 주고받아.
호석이 가운데 채우고.
오케이. 다시 종민, 아, 나이스 종민 잘 벌렸다. 주고받아, 주고받아.
바꿔 뛸 생각해, 바꿔 뛸 생각. 거기 왼쪽 너무 겹친다.
왜 이렇게 겹치지?
막공하겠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